오늘은 누가복음 24장 32절로 35절의 말씀에 의거해서 뜨거워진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중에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고 다 항상 기쁘도다, 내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라고 하는 찬송시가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떠나 가신다면 내 생명은 헛된 것이라고 하는 고백은 저나 여러분 모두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일로 인해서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았을 때 그는 회개하면서도 하나님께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영적인 사람 다윗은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그분의 은총과 얼굴의 빛을 받지 못하는 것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성신이 떠나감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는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형벌은 다 받는다 하더라도 그 형벌만은 내리지 말아달라고 하는 애원을 했던 거지요. 본문으로 돌아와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을 생각해 봅니다. 만약 주께서 저들을 찾아오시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주와 상관없는 자들이 될 것이고 주가 떠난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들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불신앙과 미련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엠마오로 내려갔지만 주님은 저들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눈이 어두워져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도 인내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말씀을 주셨으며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열정으로 인해서 결국 두 제자는 눈이 밝아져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이한 방법으로 저희를 떠나셔서 볼 수 없게 되었지만 이들은 이전과 다른 생각, 이전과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변화가 오기를 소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두 제자는 각기 자신이 경험한 바를 나누며 놀라워했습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고 생각했고 훗날 이스라엘을 구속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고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자 모든 기대가 무너지면서 소망 없는 자가 되고 마는 거지요. 하지만 길을 가다가 만난 사람으로부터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 가운데 그가 떡을 가지고 축사한 후 떼어줄 때 비로소 눈이 밝아져 그가 예수님인 줄 알게 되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예수님을 부르고 말을 건네기도 전에 그들 앞에 계시던 예수님이 갑자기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서운함과 아쉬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회상하면서 각자가 느낀 것을 나누며 깊은 감동을 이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우리에게라고 하는 말을 반복하면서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대하여 주셨는지를 나누었던 것이지요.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감격한 것입니다. 그들을 더욱 감격했을 것은 성경을 풀어주실 때 그들 속에서 마음이 뜨거웠다는 거지요. 뜨겁다라고 하는 말은 불이 타오르다라고 하는 뜻으로 밖으로부터의 어떤 이끌림에 의해서 감격과 황홀감을 체험하는 초월적 경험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통한 감격이 얼마나 황홀한 것인지 깨달으면서 그러한 체험을 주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바라기는 두 제자가 경험한 이 놀라운 그런 체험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체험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 말씀에 집중하고 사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두 제자는 즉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게 된 이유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한 허탈함도 있지만 예수님을 죽인 자들에 대한 두려움도 큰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자 그 모든 허탈함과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데 그때 이미 날이 저물어 어두워졌다는 것을 감안하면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이지요. 어두움도 유대인과 로마 군병들도 더 이상 이제 그들을 두렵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감격 가운데 예루살렘에 도착하였고 이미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자신들이 경험한 것을 증거하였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갈 때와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 것이지요. 교인들 중에는 신앙에 회의감이 생긴다는 분도 있고 재미가 없다는 분도 있습니다. 이들에게 제일 큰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두 제자가 경험했던 예수님을 만난 경험, 성경을 풀이할 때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그 뜨거운 감격이 없었다는 것이지요. 그 경험과 감격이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반드시 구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은 뜨거운 성령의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늘 생활 가운데 주님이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좀 열정적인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